그러면 구십육 조 품사, 품사의 종류와 특성 공부하겠습니다. 품사는 말을 품사라고 하면은 아, 이따가 설명하겠지만 품, 품은 이 필기를 여기다 할게요. 품, 이거는 품별하다라는 뜻이 품별하다. 제품을 구별하다. 품, 물품이라고 할 때 그 품이거든요. 품을 구별하는 거야. 어떤 단어들을 나누는 거예요. 기준에 따라서 나누다. 사, 사는 말씀사예요. 말사, 단어. 그러니까 이게 품사라는 이 단어 자체의 뜻이 가지고 있는 거죠. 단어를 기준에 의해 나누다. 품사라는 거는 어떤 수많은 단어들이 있는데 기준에 의해서 나눠 놓은 단어들의 무리, 단어들의 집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말에는 아홉 가지 품사가 있습니다. 구품사가 있는데요. 구품사가 있다는 거는 우리말의 모든 단어들은 아홉 개의 무리 집합으로 나눌 수 있다라는 거야. 오, 근데 엄청난 거거든요. 오만 개의 단어가 있다고 했는데 그 오만 개를 특성별로 다 나눴더니 아홉 개의 집합 아래에 모일 수 있다라고 한 거거든. 좀 신기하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냐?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생각력에 보시면 옷들이 막 있어요. 이 너저분하게 널려있는 옷들을 어떤 기준으로 정리해야 찾아 입기 쉬울지 말해보세요. 자, 기준에 따라서 정리하는 거. 선생님은 참 이런 정리를 잘 못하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잘 하셔야지 또 부모님께 혼나지 않고 학교에 올 때나 밖에 나갈 때 옷을 잘 찾아, 찾아 입을 수 있겠죠. 자, 여러분 학교 등교할 때 교복 입어야 돼요? 어, 요번에는 하복을 못 맞췄기 때문에, 아직 안 맞췄기 때문에 꼭 교복이 아니라 자유복이라고 했죠. 다, 자유복. 그러니까 사복을 입어도 되고, 날씨가 만약에 그때 가서 그렇게 덥지 않다, 좀 비가 오고 막 추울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그냥 동복을 입어도 돼요. 와이셔츠에 조끼까지. 자, 이거는 자유예요. 자, 아무튼 딴 얘기지만 여러분이 혹시 모를까봐 한번 강조를 했고요. 자, 어떤 기준으로 정리할 수 있을지 기준을 찾아보자. 선생님은 한 네 가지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 화면을 멈춰놓고 여러분은 그 교과서에다가 빠르게 네 가지 기준을 탁탁탁 적어놓고 그 다음에 내가 얘기하는 거랑 맞는지 한번 보세요. 자, 기준 네 가지. 첫 번째, 선생님은 딱 보자마자 떠오른 게 이 위에 두 줄하고 여기 한 줄하고 차이가 있지. 바로 상, 하의. 상하이 아니에요. 상하이, 상하이 아니고 상의와 하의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위에 입는 옷과 아래에 입는 옷. 다음 두 번째 기준 뭐가 있을까요?
딱 보면 눈에 들어오는 그 세 개의 계열들이 있지 않니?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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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어때? 빨간색이죠. 얘네, 얘네, 얘네 세 개는 노란색이죠. 주황색이라고 할 수 있나? 그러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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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네 가지는 그 파란색이잖아. 그지? 그래서 뭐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과 같은 그런 색깔에 따라서 이 옷들을 마-, 맞춰서 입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그치? 얘는 반팔이죠. 얘는 긴팔, 겉옷이죠. 그리고 반바지도 있죠. 아, 보니까 얘를 입어야 되는 계절, 계절감 또는 이제 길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옷의 길이. 봄에 입을 옷, 봄, 가을 또는 겨울에 입을 수 있는 옷과 아니면은 여름철에 입어야 되는 옷, 그런 계절이 다르다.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뭐가 있을까요? 자, 이거, 이런 자켓 마이나 이렇게 셔츠가 되어 있는 거 보면 선생님은 교복이 떠오르는데요. 그렇지 않니? 이런 셔츠 같은 옷들, 자켓 같은 옷들은 보통 아무 때나 너희들이 뭐 피씨방 가고 뭐 가시면 안 되죠. 요즘 같은 시대에. 운동장에 나가놀 때 입는 옷은 아니죠? 운동장에 나가서 논다라고 할 때는 어떤 옷을 입을 거야? 자, 요런 노란색 티셔츠나 그런 후드나 이런 그 야구 잠바 같은 것을 입겠죠. 그래서 이 옷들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얘가 언제 입는 것이 적절한지, 여러분 티피오라는 말 들어보셨죠? 티피오가 어느 상황이냐에 따라서 시간과 상황과 위치에 따라서 장소에 따라서 다르게 time, place, occasion이거든. 오, 갑자기 영어가 나오는데, 자, 이런 용도와 상황에 따라서 좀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정장과 같이 공적인 자리에서 입어야 되는 옷과 다른 뭐 캐주얼한 옷들, 사적으로 또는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입을 수 있는 거. 그래서 이 네 가지 기준을 선생님은 찾아보았는데 여러분은 다른 기준을 또 찾았을 수도 있겠죠? 그랬다면 정말 칭찬을 드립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옷들을 기준에 따라서 나눠서 정리를 하시면 여러분은 정리왕, 수납왕, 부모님께 칭찬을 매우 받으실 거예요. 자, 옷들도 일정한 기준에 따라서 정리를 해야지 필요할 때 쉽게 찾아 쓸 수 있죠. 만약에 바지랑 위랑 다 한 번에 서랍장에 넣어놓으면 꺼낼 때 얼마나 찾기 힘들고 작년에 입었던 옷인데 올해 못 찾아서 못 입는 경우도 있잖아요. 자, 그런 것처럼 낱말들도 말들도 생각보다 얘들아 굉장히 섬세한 우리의 선택이 필요한 애들이야. 우리의 뇌 속에, 사람의 머릿속에 말들이 막 저장돼 있어요. 나도 잘 모르겠지만 그 뇌의 어느 부분에 저장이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필요할 때 필요한 위치에, 문장에서 필요한 위치에, 그리고 어떤 적절한 그 역할을 할, 할, 하는 그 말들이 딱딱 나와줘야지 말을 잘 할 수 있어요. 글도 잘 쓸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이 바로 언어 감각, 언어 능력이라는 거야. 자, 그래서 품사라는 거는 이러한 말들을 분류하는 일이다. 분류된 말들의 갈래의 특성을 알아보면서 우리는 이 뇌에 숨겨져 있는 우리의 생각이 어떻게 정리가 되는지, 말들이 어떻게 정리되어 있는지 그 뇌 속에 들어있는 뇌의 단어들의 서랍을 열어보는 것과 똑같습니다. 어때? 흥미진진하죠? 자, 오른쪽 품사의 개념과 분류 기준, 또 만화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힌트를 주는데요. 어떻게 나누어지는지. 자, 읽어보시면 갑자기 어, 니은하고 기역이가 있어요. 자, 얘들아, 생명의 샘물이 다 말려버려서 낱말나라의 꽃과 나무가 죽어가고 있어. 우리말을 잘 알고 있는 너희만이 이 샘물을 되살릴 수 있어 라고 우리한테 부담을 주고 있어요. 자, 그럼 생명의 샘물을 어떻게 되살릴 수 있을까? 낱말나라 지도부터 볼까? 하고 낱말나라의 지도가 있대요. 자, 지도라는 거는 이제 뭐 어떤 위치에 뭐가 있는지를 그 내가 말했잖아. 우리 머릿속에 있는 뇌의 말의 서랍에서 어느 위치에 어느 애들이 모여 있는지를 좀 보여줄 수 있는 거야. 그게 바로 마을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낱말나라에는 크게 다섯 마을이 있어. 각 마을에는 생명의 샘물을 살릴 수 있는 주문을 만드는 데 필요, 아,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자, 아무튼 다섯 마을이 있다. 그럼 다섯 마을이 어떻게 되는 걸까? 자, 이 표지판에 마을 이름이 쓰여져 있죠. 채원, 용원, 수식원, 관계원, 독립원 이렇게 다섯 마을이 있고 다섯 마을을 다 정복을 하면 우리는 도착을 해서 주문으로 이 나라를 구할 수가 있대. 생명의 샘물을 살릴 수가 있대. 그러니까 생명의 샘물은 뭐겠어? 말을 잘하고 글을 잘 쓰는 그런 우리 언어 감각을 살려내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다섯 마을의 이름을 한번 적어보고요. 각 마을에는 이상하게 집이 있고 그 집, 집에는 각 품사, 그 마을에 해당하는 마을에 위치한 품사의 이름이 적혀져 있어요. 자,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은 어, 본격적으로 공부하기에 앞서 우리는 이 품사의 이름을 익숙하게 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각 품사를 왼쪽에 구십칠 쪽의 왼쪽에 이렇게 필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품사의 종류 해서 미리 알아보는 거예요. 각 마을의 이름부터 처음부터 쓰는 거야. 자, 채연. 채연 마을에는 누가 누가 있어? 명사, 대명사, 수사. 자, 눈으로만 보시지 마시고 여러분도 펜을 들고 쓰셔야 돼요. 다음 두 번째 마을은 용원 마을이죠. 여기에는 동사, 형용사가 있더라. 자, 세 번째 마을은 수식원. 수식원 마을에는 관형사와 부사가 있다. 자, 네 번째, 관계원. 관계원 마을에는 친구, 그 집이 하나밖에 없죠? 조사. 자, 마지막 독립원.
독립한 마을에도 혼자 있죠? 감탄사. 자, 그럼 세어보자. 각 마을에 있는 집의 개수. 삼, 이, 이, 일, 일. 더해보세요. 삼, 이, 이, 일, 일 하면은 총 몇 개? 아, 아홉 개가 있구나. 우리말에는 아홉 개의 품사가 있다. 그래서 구품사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구품사가 있다. 자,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그 마을은요. 그 마을은 각각의 그 품사들이 하는 역할이 비슷비슷한 경우가 있어. 그래서 그 역할에 따라서 모아놓은 거예요. 다 자세한 설명도 다음 장에서 하겠습니다. 일단 필기를 마치셨으면 넘어가서 구십팔 쪽 드디어 낱말들을 세 가지 기준에 따라서 나누어 보자 라고 하면서 품사를 나누는 기준 세 가지가 딱 제시가 돼 있네요. 분류 기준 일, 형태. 분류 기준 이, 기능. 분류 기준 삼, 여기 그거 의미. 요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세 가지 기준에 따라서 학습 활동을 쫙 풀면은 아, 말에 이러한 성질들이 있구나. 그리고 여, 이러한 다른 성질들도 우리가 낱말들을 분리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감을 잡을 수 있어요. 자, 빨리 풀어보자. 구십팔 쪽. 다음을 참고해서 보기에 제시된 여덟 가지 낱말을 형태가 변하는 낱말과 형태가 변하지 않는 낱말로 나눠보자. 아니, 형태가 변한다고? 무슨 말이야? 자, 다음을 참고하래요. 그럼 밑에 읽어보시면 알겠죠. 자, 비. 비가 내려 마른 땅을 촉촉히 적셔주었다. 인우는 비를 피하려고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 자, 이 문장 속에서 비는 계속 비죠. 형태가 겉모습이 변해 안 변해? 변화가 없어요. 아하, 형태가 변하지 않는 낱말이구나, 비는. 그럼 착하다를 볼까요? 미나는 우리 반에서 가장 마음씨가 착하다. 음, 얜 그대로야. 그런데 다음 문장 착하게 살아야 나중에 복을 받는다. 또는 우리 일 학년 학생들은 정말 착하구나 이럴 때 어, 그러면 착하다라는 단어는 때에 따라서 뒤에 다른 말이 붙으면서 형태의 변화가 발생하죠. 그쵸? 아, 그래서 단어들을 형태가 변할 수 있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으로 나눌 수 있겠다. 그쵸? 자, 그럼 밑으로 가서 형태가 변하는 낱말 네 가지, 형태가 변하지 않는 낱말 네 가지를 찾아서 써볼까요? 자, 이건 정말 여러분 우리 초등학교만 졸업을 했으면 어, 누구나 다 푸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 멈춰놓고 답을 찾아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찾으셨죠? 형태가 변하는 낱말 네 가지 말해볼까? 자, 기쁘다. 기쁘니? 기뻤어? 와, 기쁘다. 여러 가지. 달리다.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달려라. 계속 계속 변하죠. 다음 흔들다. 흔들리지 마. 흔드는구나. 예쁘다.
참 예쁘지? 예쁘구나. 예쁜 것들은 계속 변하죠. 자, 나머지 네 가지. 매우, 항상 매우죠? 설악산, 설악산은 설악산이죠? 구름 마찬가지죠? 꽃 마찬가지죠? 얘 자체는 문장에서 어느 위치에 쓰이든 형태가 변하지 않아요. 하지만 착하다, 기쁘다, 달리다, 흔들다, 예쁘다와 같이 무엇 무엇 다가 붙는 주로 서술어 자리에 오는 이것들은 위치에 따라 형태가 변해요. 자, 첫 번째 기준, 우리는 형태에 따라서 변화, 변하는 것들과 변하지 않는 것들로 나눠볼 수 있었는데요. 자, 이렇게 형태가 변하는 낱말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변하는 것이 가능해 라고 해서 가변어라고 불러요. 가변어. 자, 그리고 형태가 변하지 않는 낱말은요, 변하는 것이 불가능해 라고 해서 불변어, 불, 아닐 불이죠. 변하지 않는 단어라고 해서 불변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준, 형태에 따라서 모든 단어는 두 가지 중에 하나에, 하나에 해당을 하는 거죠. 가변어와 불변어에 해당이 됩니다. 자, 다음 오른쪽을 보셔서 기능과 의미라는 기준을 이, 이해를 해볼게요. 문장에 밑줄 친 낱말과 같은 기능을 하는 낱말을 보기에서 찾아 써보자. 풍경이 정말 아름다웠다. 자, 여기서 풍경이란 단어와 정말이라는 단어가 있네요. 자, 풍경과 같은 기능을 할 수 있는 낱말. 자, 그럼 풍경이 어떤 기능인지 봐야 되겠죠? 여러분, 풍경이 정말 아름다웠다라고 했을 때 이 문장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 정말 아름다웠는데 내가 지금 말하려고 하는 건 아름다워. 근데 뭐가 아름다워? 풍경이 아름다워. 자, 그러면 이 풍경은 문장에서 내가 설명, 설명 우리가 좀 어려운 말로 서술이라고 하죠. 내가 서술하려고 하는 이 아름답다는 상태의 주인이죠. 그지? 뭐가 아름다운데? 풍경이. 자, 이 주인을 조금 더 어려운 단어로 우리가 주체라고 부릅니다. 자, 문장에서 주체 역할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 풍경 자리에 올 수 있는 정말 아름답다 또는 어떻다라고 어떤 설, 설명의 대상이 될 수 있는 풍경과 같은 기능을 하는 낱말 왼쪽에서 찾아보자. 뭐가 있을까요? 그치. 자, 설악산이 정말 아름다웠다 할 수 있죠. 또 구름이 가능하죠. 또 꽃 가능하죠. 그러면 매우는? 매우 정말 아름다웠다 할 때 그 매우가 여기에 들어가는 건 자연스럽지만 매우를 설명하는 건 아니죠. 매우는 정말처럼, 자, 여기서 이 정말이라는 애는 지금 역할, 어떤 역할을 하고 있냐면은 아름답긴 아름다운데 뒤에 나오는 서술어 역할을 하고 있는 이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형용사 아름답다라는 것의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이라고 하면서 뒤에 오는 말에 약간의 그런 정도 또는 부가적인 정보를 더 주는 거예요. 정보를 추가해주고 있어요. 그런 거를 우리가 보통 국어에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꾸며준다라고 표현해요. 꾸며준다.
뒤에 오는 말을 꾸며준다. 이거를 조금 더 어려운 단어로 표현하면 수식한다 라고 표현해요. 수식. 자, 아무튼 그래서 정말은 뒤에 오는 아름답다의 정도가 좀 심함이라는 정보를 추가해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정말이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단어는 하나밖에 없죠? 바로 매우. 매우 아름다웠다라고 그냥 바꿔지니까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고요. 매우는 항상 어, 매우 크다, 매우 슬프다, 매우 감동했다 이렇게 뒤에 오는 말의 정도를 추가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밑에서 설명을 하기에 문장에서 주체가 되느냐, 아까 말한 설악산, 구름꽃, 풍경처럼 주어 역할을 하느냐, 그지? 또는 주체의 상태나 성질, 움직임을 서술하느냐, 아까 아름답다와 같이 이런 것들은 우리가 서술어라고 표현을 하죠. 또 다른 말을 꾸며주느냐, 꾸며주는 거 아까 내가 뭐라고 한다고 했어? 수식해준다 라고 표현한다고 했어요. 자, 이렇게 기능에 따라서 말들을 다양한 종류로 분류할 수 있어요. 자, 기능에 따라서 분류하는 그 분류한 말들의 이름이 바로 구십칠 쪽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다섯 마을의 이름이에요. 자, 기능에 따른 품사의 종류는 크게 다섯 가지다. 아까 봤던 첫 번째 마을 뭐였어? 체언. 주체가 되는 거. 문장의 주체가 되는 말. 두 번째, 용언. 동사와 형용사는 주로 서술어 역할을 하고요. 용언이라는 그 용은 활용한다는 건데요. 활용은 변화가 있다. 형태의 변화가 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나중에 자세히 차차 설명할 거니까 일단 이렇게 적어놓고 넘어가고요. 세 번째, 수식언. 아까 매우처럼, 정말처럼 이렇게 뒤에 오는 말에 정도를 더 추가, 정보를 추가하면서 꾸며주는 말. 그 다음 관계언. 관계언이라는 거는 말에서, 문장에서 말과 말 사이를 연결해주면서 관계를 만들어주는 거를 관계언이라고 해요. 다음 마지막 혼자 있는 아이, 혼자서 독립적으로 쓰이는 아이라고 해서 독립언, 이렇게 다섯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모든 말에는. 모든 말들은 기능에 따라서 크게 다섯 가지 그 품사에 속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적어 놓고요. 아, 이제 기능에 대해서 이해하셨으면 다시 위로 가셔서 의미. 자, 그럼 의미라는 기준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의미라는 거는 그 낱말이 가지고 있는 뜻이 어떤 의미에 해당되느냐. 그 단어, 낱말에 얘가 표현하는 뜻이 있어요. 그 뜻이 어떤 그 갈래, 어떤 분야에 해당되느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의미의 집합. 비슷한 의미인 것들끼리 모아놓으면 최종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아홉 가지 품사가 돼요. 자, 먼저 움직임을 나타내는 낱말 찾아보자. 여덟 개의 단어 중에서 움직임을 표현하는 단어, 그렇지, 달리다.
실제로 빠른 속도로 움직인다라는 그러한 움직임을 표현하는 단어 맞죠? 자, 이렇게 움직임을 표현하면 동사라고 하죠. 자, 또 하나 동사 뭐가 있어? 그렇지, 흔들다. 내가 어떤 물체를 잡고 그 자리 위치에서 움직이게끔 하는 것을 흔들다라고 표현하죠. 자, 이렇게 움직임을 나타내는 낱말들은 우리가 움직일 동 말씀사라고 해서 움직임을 표현하는 단어라고 해서 그 동사라고 부릅니다. 자, 의미가 다 다르지만 달리다, 흔들다, 뭐 먹다 이런 것들은 다 어떤 행동, 움직임을 표현을 해요. 그 의미의 분야가, 의미의 갈래가 비슷해. 그래서 걔네끼리 묶을 수 있어. 이게 바로 분류 기준 삼 번 의미의 의미입니다. 어려울 수도 있지만 뭐 분류하는 것이 쉽죠? 풀 수는 있겠죠. 자, 다음 두 번째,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낱말. 주체의 상태를 표현할 수 있는 낱말 뭐가 있을까요? 어, 상태. 어, 내가 봤더니 걔가 참 예쁘더라. 예쁘다. 그리고 기쁘다도 마찬가지죠. 기쁘다. 이거는 나의 마음 상태죠. 예쁜 거는 나의 외모, 겉보기의 그 상태죠. 자, 이러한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낱말을 우리는 형태 할 때 그 형과 용, 용모는 용 할 때 그 용이 얼굴용이거든요. 용모, 겉으로 봤을 때 내가 보이는 거, 이런 것들을 설명한다라고 해서 형용사라고 불러요. 상태, 성질, 형용사, 움직임, 동사. 이 정도는 여러분 알고 계실 거예요. 자, 마지막 이름을 나타내는 낱말. 어, 이거는 뭔지 이미 알죠? 명사, 이름명, 말씀사예요. 자, 이름을 나타낸다는 거는 어떤 대상을 가리키는 이름이에요. 내가 어떤 것을 처음 봤는데 얘는 뭐라고 부른다 할 때 그 부르는 이름. 자, 설악산. 자, 설악산은 산 중에 어디에 위치한 어떻게 생긴 산이 있는데 걔는 설악이라고 부르겠다. 산의 이름이죠. 다음 구름. 그 수증기가 가득 차서 모여가지고 지들끼리 이제 하얗게 뭉게뭉게 보이게 되면은 걔를 구름이라고 부른다. 그리고 꽃 아시죠? 자, 이렇게 어떤 대상이 있을 때 그 대상을 가리키는 이름이 부여가 되면 걔네는 이제부터 그, 그 이름을 부여하는 말들은 따로 모아서 명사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제시된 세 가지 의미뿐만 아니라 우리말에는 아홉 개의 정도의 그런 특별한 의미의 분류를 할 수 있더라. 그래서 최종적으로 구품사가 있습니다. 자, 밑에 마지막 밑줄을 치면서 조금 낯설겠지만 머릿속에 한번 집어 넣어 볼게요. 자, 그래서 보니까 아, 이런 다양한 낱말들, 단어는 크게 세 가지. 일. 형태가 변하느냐.
이. 문장 안에서 어떤 기능을 하는가, 어떤 역할을 하는가. 삼. 어떤 의미를 나타내는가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다. 이렇게 세 가지 기준에 따라서 착착착 정리를 하니까 최종적으로 우리말에는 명사, 대명사, 수사, 동사, 형용사, 관형사, 부사, 조사, 감탄사의 아홉 개의 품사가 만들어졌다. 이 품사라는 것은, 자, 품사의 개념, 품사가 뭔데? 라고 하면 어, 말들이 굉장히 많잖아. 사전에 있는 단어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우리 머릿속에 있는 그런 단어들을 그냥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어떤 기준에 따라서 얘는 형태가 변해? 어떤 역할을 해? 그리고 얘네 뜻은 어느 정도 어떤 유사한 그런 뜻을 갖고 있어? 에 따라서 머릿속에 서랍에 넣어놨다. 그렇게 서랍에 넣어놓은 같은 서랍에 있는 기준에 따라서 잘 묶여져 있는 그런 낱말의 무리를 품사라고 한다. 품사의 개념이 여기 있네요. 품사의 개념. 자, 그래서 정리할게요. 일 번 품사의 개념. 기준에 따라 묶어놓은 낱말의 무리다. 자, 그럼 두 번째. 그러면 그 기준이 뭔데? 기준 일. 형태가 변하느냐. 자, 산, 물 변하지 않죠. 하지만 기쁘다, 기쁘구나, 기쁘지, 기뻤어. 형태 변화죠. 자, 두 번째 기준, 문장 안에서 어떤 기능을 하는가? 풍경이 아름다웠다 할 때 풍경은 내가 그 아름다운 상태를 갖고 있는 주인이죠. 주체 역할을 하느냐, 또는 아름다웠다 할 때 그 아름답다는 주체를 설명해주는 역할, 서술해주는 역할을 하죠. 서술어 역할을 하느냐, 기능에 따라 나눌 수 있더라. 그 다음에 세 번째, 어떤 의미를 나타내느냐, 그 말의 의미가 움직임을 나타내느냐, 동사, 상태나 성질, 기쁘다 예쁘다처럼 형용사, 또는 구름, 꽃처럼 어떤 대상을 가리키는 의, 이름을 나타내느냐, 명사. 이렇게 최종적으로 분류를 했더니 결과적으로 그런 품사에는 무엇이 있느냐? 명사, 대명사, 수사, 동사, 형용사, 관형사, 부사, 조사, 감탄사, 아홉 개 품사가 있다. 자, 이해하셨죠? 아시겠죠? 아직 모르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여러분 오늘 푼 거 잘 푸시고 꼭 한번 기록해, 그 아까 필기한 거 필기하시고 머릿속에서 이 아홉 개 품사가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떻게 묶이는지 다음 시간, 다다음 시간 설명을 하면서 차근차근 이해하고 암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업 열심히 들으시느라 고생 많았습니다.